가성비 좋고 리뷰 좋은 공구 공구 추천 3종. 안상의 윤곽 복사기, 즉 프로파일 복제 게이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목공 DIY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도구입니다. 사용법이 간단하면서도 정확하게 형태를 복사할 수 있어서 어려운 곡선이나 불규칙한 형태를 측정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휴대하기도 좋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언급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안상 윤곽 복사기는 DIY 작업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형태를 손쉽게 측정하고 싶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파란색 레이저 줄자입니다. 이 제품은 고정밀 충전식 적외선 레이저 거리 측정기로 3인 1 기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본 결과 정확한 측정값과 편리한 사용성에 큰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고 다양한 측정 모드가 있어 실내외 모두 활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다재다능함을 보여줍니다. 비슷한 제품들 중에서도 성능과 가격 면에서 뛰어난 가치를 제공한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레이저 줄자는 정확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DIY 작업이나 건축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삼각형 침대 시트 홀더 장착 시트 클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매트리스와 침대 시트를 완벽하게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사용자들은 이 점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조절 가능한 맷방 덕분에 다양한 매트리스 두께에 쉽게 맞출 수 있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또한 설치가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침대 시트가 자주 밀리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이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해주네요. 전반적으로 매트리스 커버를 안정적으로 고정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